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일본만 겪은 독특한 어떤 퇴행 현상이 아니고 미국도 유럽도 어, 물론 당연히 한국도 심지어 이제 중국도 일본화되고 있다는 거죠. Japanization이라는 표현을 쓰죠. 일본화라는 표현을 씁니다. 음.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우리 국민연금 얘기들 많이 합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국민연금을 안 내요. 어, 우리는 무조건 내죠. 왜냐하면 월급쟁이들의 경우에 무조건 먼저 떼고 주니까. 일본의 경우에는 그게 국가에서 관리하는 게 아니고 기업에서 관리하거든요. 그러면 국민연금을 안 내는 이 미납률이 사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어, 그 얘기는 미래에 대한 보장이 점점 젊은 세대한테 없어지게 되는 거죠. 뭐 출생자 감소, 이혼율 상승, 일 인 가구 증가 이런 식의 어떤 어, 사회의 어떤 그 행복 지수가 낮아지는 수없이 많은 요소들이 밤, 이게 폭풍처럼 퍼펙트 스톰처럼 몰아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더 무서운 건 뭐냐면 아까 우리가 말씀드린 일 인 가구 증가, 이혼율 증가 이런 것들이 생소한 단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어.
그래서 우리도 지금 이게 오 년 있다가 폭발할지 십 년 있다가 폭발할지 다 지금 맨날 뉴스 틀면 나오는 음.
음, 그렇죠.
내용들인데, 여기 이제 많은 한국 분들을 갖다가 벌벌 떨게 할 만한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일본의 부동산 가격에 대한 내용이에요.
음,
일본이 이제 일본 물론 도쿄의 중심부라든지 이런 데는 어, 불패 부동산이 어느 나라나 있죠. 음. 근데 불패 부동산이 아닌 지역들에 심지어 집값이 칠분의 일까지 떨어진 지역이 있다.
음,
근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가계부채 문제에 대해서 한 일주일 전부터 많이 회자가 되기 시작하는데, 우리나라의 가정들도 거의 대부분 빚을 내가지고 집을 산 가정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 그 상황에서 만약에 집값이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제 우리도 이제 이 비슷한 상태로 지금 가고 있는 건데, 사실 이 책을 보면은 제가 제일 충격적이었던 거는 부모님들이 이제 은퇴를 하시면은 국가에서 연금이 나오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젊은 세대들이 자기네들이 돈을 벌 길이 없는 거예요. 경제가 안 좋고 취직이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부모님들 사망 신고를 안 한대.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장례식을 안 하면 국가에서 부모님이 돌아가신 걸 모르고 연금이 계속 부모님 이름으로 나오면 부모님 카드로 연금을 출금받아가지고 먹고 사는 아이들.
음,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면 진짜 끔찍한 게 왜냐면 일본도 유교 국가거든요.
음,
유교 국가에서는 부모님을 갖다가 잘 안장시켜 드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 나라에서 부모님 장례를 안 할 정도로 그 연금을 타기 위해서 그 정도로 심각하다는 얘기가 이제 이 안에 나오더라고요.
음. 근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게 있어요. 일본의 이제 교수님 한 분을 인용하면서 일본은 일본 극장화 되었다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당사자인 청년 세대나 유권자들, 시민들이 이 모든 상황을 그냥 남일처럼 바라보는 지경에 이른 거죠. 내 일로 바라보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 문제를 일본의 전반적 극장화이고 이런 식의 경, 어, 이 사회적 문제들을 그냥 불감증의 상태로 내버려두고 있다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마 지난해 정도에 굉장히 화제가 됐을 거예요. 뭐냐면 사또리 세대라는 표현이 있었죠.
라이프 엔터테인먼트 티비.
O T V N.